음. 전화 연결할 때 어머님이 혀에 침을 맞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이런 얘기들을 해주셨는데 어떠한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윤홍일 원장님?
답답해 하셨잖아요. 네.
네, 치료는 저희 한의원에서 하는 거는 한약 치료, 또 침 치료 여러 가지가 다 있습니다. 지금 어머니가 걱정하시는 거 딱 들어보니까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우리가 혀를 보고 혀에 통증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조금 간과했는데 어머니 혀가 막 저절로 움직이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혹시나 혀가 힘이 좀 빠지고 어, 무기력해지면서 또 마비감이 살짝이라도 있거나 그러면 뇌혈관이 좀 막혔는지도 한 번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연세가 좀 있으시니까 뇌혈관에 막혀서 혀를 지배하는 신경이 조금 기능이 떨어졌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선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검사를 하시면 뇌혈관에 경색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치료법에 대해서 어머니가 우리 침을 혀에 맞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혀에 대한 치료를 하는 것은 심장에 열을 내려주고 신장, 콩팥에 물을 보태주는 이런 치료를 하는데 그런 치료를 하는 방법은 손발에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만 알려드리면 심장에 열을 내려주는 쪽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소부혈, 요렇게 엄지손가락, 손을 쥐었을 때 새끼손가락이 닿는 부위, 다섯 번째 손가락하고 네 번째 손가락 사이에 거기를 지압을 쭉 해서 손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지압을 해주시면 좋고요. 신문혈은 다섯 번째 손가락 아래 내려와서 이렇게 손에 주름이 있으시잖아요. 여기 이 주름에 바깥쪽에 힘줄 두 개가 있어요. 그 사이를 자극을 해주시면 심장의 열을 내려드리기 때문에 혀 통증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의원에 가시면 어머님이 어떤 증상이 어떤 원인에서 왔는지 진맥을 하고 침을 놔드릴 거고요. 혀에 놓지 않습니다. 무서워하지 마시고 가시고, 그다음에 혀가 아픈 거에 대한 약은 심장에 열을 내려주는 약은 오복화독단 있고요. 또 심장에 열을 내려주면서 또 콩팥에 물을 보태줘야 되는데 그 약은 자음양영탕이 또 있어요. 이렇게 어머니가 몸을 보태주고 열을 내려주고 하는 거는 다 어, 함약으로 가능하니까 꼭 한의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의원에 내원하게 돼서 내 증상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음. 알맞은 치료 방법을 찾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원장님, 우리 시청자님뿐만이 아니라 혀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다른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보탬이 될 수 있는 다른 정보 없을까요?
네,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우선 우리가 보통 예전부터 어머니는 알고 계실 거예요. 꿀을, 구내염이 생기면 꿀을 바르시잖아요.
음, 그렇죠.
역시 꿀로 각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드셔도 좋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죽엽이 있어요. 대나무 잎인데요. 대나무 잎은 타이로신이라는 성분이 있고요. 이 성분이 심장하고 우리 몸의 염증을 잡아주기도 하는데 대나무 잎은 심장하고 위에 열을 내려줘요. 그래서 심장의 위에 열을 내려줌으로 인해서 구내염, 또 구취에도 대나무 잎을 이용한 차를 드시는 게 조-, 도움이 되실 겁니다.